지난해 썼던 낚싯대, 제가 개조해서 쓰는 낚싯대가 이렇게 세 개를 가장 많이 썼습니다. 가장 많이 쓴 건 Mark 7이에요. Mark 7, 예. 그러니까 2월 18일 날 제작을 했고요. 전체 길이는 6.6피트, 대략 200cm 정도 되는데, 손잡이를 제외한, 그러니까 우리 릴 꽂는데 릴 시트를 제외한 길이는 169cm 정도 되네요. 원래 이게 32cm, 접었을 때 길이가 32cm인 이제 telescopic을 원료로 해서, 원재료로 해서 제작한 거예요. 총 가이드링은 하나 7개가 들어있고요. 7개의 가이드링에 적절한 길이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썼습니다. 탄성도 쓸만하고요. 그 다음에 강도도 예, 셉니다. 아마 이 32cm 에리오의 그 베이스를 갖고 했던 거는 제가 제작 영상을 만들었었고요. 동료들한테도 선물 준다고 만들었던 바로 그 베이스를 이용해서 이제 만든 베이트 릴용 손잡이는 아시겠지만 글루건 심을 녹여서 붙인 겁니다. 쭉 쓰다가 제가 이제 캐스팅하면서 뒷백이죠. 뒷백 캐스팅 뒤쪽에 부딪히는 바람에 이제 몇 군데가 부러져서 그 부러진 부분을 또 여분으로 계속 수정하면서 쓰다 보니까 지금은 거의 누더기예요. 원래 원본은 손잡이 빼놓고는 한 두 칸 정도? 그 외에는 전부 다 다른 낚싯대에서 가져다가 이제 보완을 했고요. 제가 가장 아끼는 놈입니다. 요놈을. 그 다음에 Mark 8은 베이스가 32cm, 지금은 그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더 구매를 하려고 찾아봤는데, 예, 없더라고요. 단종이 된 제품입니다. 예, 단종이 된 제품인데, 일단 이것도 32cm의 접이식 낚싯대를 이용해서 만든 거고요. 사실은 가장 제가 아끼는 놈이고, 탄성도 충분하고 강도도 충분하고, 그 다음에 전체 그 길이도 밸런스, 부러졌어요. 최근에 대청호의 안터교 안쪽으로 들어가서 최근에, 예, 빠방 54cm의 런커를 했는데요. <clears throat> 그 녀석을 끌어올리는 데까지는 지장이 없었는데, 제가 그 런커를 한 게 처음이에요. 그래서 좀 흥분했는지, 드롭봉을 한답시고 끌어올렸거든요. 그때 아마 낚싯대에 무리가 가서, 예, 부러지더라고요. <laughs> 제 생각에 낚싯대 강도의 문제가 아니라 제가 이제 그 랜딩을 하는 과정에서 너무 그 뭐랄까 좀 낚싯대에 무리가 가도록 그렇게 했나 봐요. 그래서 요거는 수리를 하려고 지금 요 세 번째 칸, 네 번째 칸이죠. 1번, 예, 네 번째 칸 부러진 칸 사이즈를 맞춰서 지금 수리대를 주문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리를 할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5월 달에 제조를 했고 여름 내내 잘 썼어요. 이건 총 66.8피트 정도 길이고요. 그러니까 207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손잡이는 31cm, 그리고 실제 액션 부위는 176.5, 그렇게 그 정도 되는 낚싯대입니다. 어쩌면 제가 아끼는, 이 최근에 만든 것들은 다 아끼는 놈이 이놈도 좋고요. 그다음 Mark 7도 그렇고, Mark 8은 정말 액션도 그렇고 진짜 마음에 드는 강도도 그렇고 다 좋은데, 이번에 부러지는 바람에 메인터넌스에서 다시 쓰기를 기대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Mark 8을 만들었던 그 접이식 낚싯대가 단종되는 바람에 여러 군데를 찾아봤거든요. 단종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조금 긴, 이게 40cm일 거예요 아마. 40cm짜리 접이식 낚싯대. 그래서 좀 손잡이 부분이 좀 길죠, 다른 데에 비해서. 자르니라고 잘랐는데도 길어요. 손잡이 부분이 33.5cm. 그러니까 원래 40cm인데 제가 좀 잘랐어요. 그래서 33.5cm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 액션 부위가 178.5cm에서 총 이제 7피트짜리입니다. 214cm 정도 됩니다. 7피트짜리고, 사실 7피트짜리를 써보고, 그러니까 그동안 6피트, 6.8피트, 또 6.6피트 이 정도를 썼는데 7피트짜리를 써보니까 확실히 틀려요. 비거리가 더 나오더라고요. 아니면 어쩌면 앞쪽에 탄성 부위의 탄성도가 더 좋기 때문에 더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비거리가 더 나와요. 물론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테스트 영상이 있는데 <laughs> 고기는 낚지 못하고 그냥 테스트만 했어요. 제가 캐스팅 실력이 별로 좋지 않아서 멀리까지 날아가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거 같은 경우는 앞쪽 부분 메인 그 뭐죠? 그 개조를 잘해서요. 앞에 1번대가 한 15cm, 2번대가 한 15.5cm, 그리고 3번대가 한 16cm 정도, 그리고 4번대가 이제 한 20cm 정도 되죠. 그 다음 5번대에서부터는 이제 한 30cm 정도 되는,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밸런스도 굉장히 맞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아주 잘 쓰고 있는 낚싯대입니다. 물론 손잡이는 글루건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충분하게 이제 콜크를 대서 하면서 조금 조금씩 늘어요. 앞부분에도 이렇게 콜크 부분이 있어요. 이게 액션을 취할 때 손가락을 여기다 대면 좋겠다 싶어서 여기다 콜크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접이식 앞부분을 좀 작게 해서 이런 케이스에 넣고 다니려고 했는데, 케이스에 넣는 데는 지장이 없지만 약간 좀 앞쪽이 좀 긴 편에 속해요. 어쨌든 이 녀석은 오늘도 나가서 이제 하다가 지금은 비가 오는데요. 비가 와서 이제 철수를 했지만 잘 쓰고 있는 낚싯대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낚싯대는 제가 진짜 아끼는 낚싯대라고 할 수가 있죠. 여기 이제 접은 길이를 한번 비교해 보면 이렇게 앞공간을 맞춘 다음에 한번 뒤를 보죠. 이렇게 차이가 좀 나죠. 요거는 이제 Mark 7과의 차이고요. 그 다음에 Mark 8 같은 경우도 앞부분하고 맞추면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앞부분은 이렇게 대략 그 대동소이한 길이를 갖고 있는데, 요게 그 가이드 링을 붙일 때 충분하게 가이드 링을 잘라서요. 넉넉하게 잘라서 이렇게 아주 가이드 링을 아주 촘촘하게 붙여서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최대한 짧게. 그리고 이번에는 가이드 링을 국내에서도 많이 파는데 이런 가이드 링, top guide를 이런 가이드를 썼거든요. 예전에 쓰던 top guide하고는 좀 틀리죠. 예전에 쓰던 top guide는 이제 그 원투 낚싯대에 쓰는 top guide 그거였는데, 찾다 보니까 국내에는 더 좋은 것도 팔아요. 굉장히 이건 이게 잘 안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가격대도 굉장히 좋고요. 굉장히 쓸만한 가이드 링을 팔더라고요. 근데 가격대가 좀 비싸요, 국내 거라. 예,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알리에서 산 가이드 링인데 좀 약해요. 약하긴 약하지만 그래도 쓰는 데는 지장 없어요. 그리고 가이드 링을 붙이는 방법에 그 뭐죠? 열수축 튜브? 예, 열수축 튜브를 이용해서 가이드 링 이제 그 순간 접착제로 붙인 후에 그 후에 거기 카바에서 이제 보완하는 거는 열수축 튜브를 이렇게 붙이니까 열수축 튜브를 넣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니까 잘 안 부러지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다 만들고 있습니다. 이 세 개가 다 그렇게 만들어져 있고, 제가 가장 아끼는 낚시대입니다. 굉장히 오래간만에 지금 녹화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모르겠어요. 이게 처음 할 때는 의욕이 막 뿜뿜 해갖고 됐는데, 이 귀차니즘이 발동하니까 이 녹화를 하는 것도 귀찮고, 또 그거를 또 어찌어찌 해갖고 또 편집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자주는 안 할 것 같고요. 게을러서. <laughs> 이렇게 처음에 계획은 이제 낚시터 가서 이제 고기 낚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그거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낚시 동영상을 올리시는 그 유튜버 분들이 굉장히 존경스럽더라고요. 일단은 촬영을 하는 것도 문제지만 그걸 갖고 와서 또 편집하고 이러는 것도 쉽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거기다가 또 잘 낚아요. 저는 사실 거의 매주 이제 이 가까운 오봉저수지에 가서 낚시를 하는데, 작년 11월에 한 22cm 정도, 20cm 한 뼘 정도 되는 22cm거든요. 한 뼘 정도 되는 배스를 스푼 루어로 해서 낚은 후에 한 3개월 동안 안 낚다가 최근에 이제 2월 말경에 2월 26일이었나 7일이었나? 그때 이제 대청호에 직장 동료들하고 같이 가서, 직장 동료들은 사실 루어 낚시를 안 합니다. 그 친구들은 다 이제 그 붕어 낚시하는 친구들인데, 그 옆에 이제 같이 끼워서 가서 런커를 했죠. 54cm. 예. 그리고 어제 오늘, 그러니까 이제 3월이죠. 어제 오늘 갔는데 유튜브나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보니까 다들 이제 봄이 왔다고, 대박 났다고 하는데, 저는 그 런커 이후에 한 마리도 못했어요. 그 입질은 분명히 왔는데 입질 온 거를 느꼈거든요. 그래서 느껴서 좀 기다렸다가 채야지 하고 있는데 그냥 가버리더라고요. 그런 거를 한 두세 번 정도 지금 오봉저수지에서 해갖고, 이게 내가 이 낚시 실력이 이 낚시를 잘 할 줄 모르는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뭐 계속 다니다 보면 눈먼 고기라도 한 마리 낚겠죠. 예. 사실 마지막 이 녀석은 12월 달에 만들었네요. 12월 달에. 어쨌든 자, 이렇게 올해 제가 제작하고 또 올해 사용했던 낚싯대를 간단하게 소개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때가 되면, 아니죠. 또 기회가 되면 다시 촬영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